어, 그 다음 소식은 이거는 사실 그 고깃집 소식이라고 볼 수도 있으나 뭐 그 사실 어, 두 분, 이게 사실 저희가 뭐 이제, 이제 고깃집 이제 투피를 론칭하기 전에 이제 저희가 여기서 이제 스트리밍, 음악 스트리밍에 대한 얘기를 많이 다뤘었고, 뭐 스포티파이 얘기도 했었고, 뭐 그랬기 때문에 사실 어, 여기서도 좀 얘기를 해보고 싶어서 일단은 어, 가져와 봤는데, 네이버가 이제 음악 스트리밍 서비스를 하고 있어요. 지금 이름이 네이버 바이브인데, 제가 이게 인스타그램인가? 페이스북인가? 제가 기억은 잘 안 나는데, 그렇게 둘 중 하나를 보다가 이 광고를 봤어요. 이 광고가 뭐냐면, 음, 일단은 헤드라인이 내 돈은 내가 듣는 음악에 갔으면 좋겠어 가 이건데, 그래서 오케이, 좀 궁금하다, 이게 뭔 소린가. 그래서 딱 들어가 봤는데, 뭐 그러니까 뭐 일단은 광고의 첫 번째 그 순기능은 했어요. <laughs> 근데 그래서 어, 내가 낸 돈, 내가 듣는 음악에 가는 게 아니라고? 엥? 무슨 소리야? 내 돈을 누구 맘대로. 우리나라 모든 음원 서-, 스트리밍 서비스는 내가 내는 이용료의 일부, 아니 어쩔 땐 대부분을 내가 듣지 않은 음악의 아티스트에게 나눠주고 있어요.
음,
내가 들은 음악이 아닌 인기 순서대로 수익을 가져가요.
음.
그래서, 어, 그래서 한국 스트리밍 서비스의 이런 시스템은 심한 차트 경쟁, 음원 사재기, 차트 조작 등의 동기를 제공하기도 했어요. 자, 이게 그래서 저는 여기까지 광고를 보고 나서 What the, what the F? <laughs> 진짜로. 뭔 소리야 이게. 그래서 그 제가 저 자, 저 자야 되는데 이게 평일이었어요. 그래서 막 다 다음날 뭐 물론 재택이긴 하지만 출근을 하긴 해야 되니, 재택이긴 하지만 출근해야 되는데 왜 일을 하니까 자야 되는데 새벽 한 한 시, 두 시에.
재택, 예. 재택도 일을 하니까, 예.
그래서 아이패드를 꺼내서 이제, 이제 뒤져봤어요. 이게 뭔 소린가. 그래서 삼, 한 삼십 분 동안 검색을 해봤는데, 일단은 그 결론을 말씀드리면 간단하게 얘기해서, 이게 우리나라 음원 스트리밍 서비스, 그러니까 음원 스트리밍 서비스가 이제 이걸 정상화하는 방식이 어떻게 되냐면, 일단은 이게 각각 사용자별로 이제 그 매출을 따지는 게 아니라 일단 매출 전체를 받아요. 그러니까 그 각각의 사용자가 뭐 이번 달 사용료 뭐 예를 들어서 뭐, 뭐, 뭐 십 달러, 뭐, 뭐 만 원, 뭐 이걸 냈, 구천구백 원을 냈어요.
음,
구천구백, 그러면 이 모든 구천구백 원 곱하기 뭐 몇 천만 명 이걸 다 가져와요. 그러고 이걸 가지고, 이거를 가지고 이제 일단은 자기네들이 삼십오 퍼센트를 챙겨가요.
음,
뭐 자기네 뭐 서비스, 약간 이건 뭐 애플, 아, 이제 아이튠즈 뭐 칠 대 삼 배분하는 거랑 비슷하죠.
음,
일단 자기네들이 뭐 이제 서버 관리나 이런 거에 대한 걸 가져가는 거고요. 그래서 나머지 육십오 퍼센트가 이제 작곡가나 이제 아티스트한테 가는데, 이게 그 차트, 차트 순으로 이제 그게 돼요.
이것까지는 뭐 그래, 그럴 수 있다.
음.
어차피 그 전체 풀에서 뭐 가장 많이 재생된 순서로 가는 거니까. 근데 여기서 또 문제가 뭐냐면 이 차트 순에 따라서 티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저 위에 있는 애들은 이, 아, 저 맵, 밑, 밑바닥에 있는 애들보다 하, 스트림 한 건당 뭐 한 두, 많게는, 많게는 두세 배를 더 받을 수도 있는 거예요.
받는,
그래서 여기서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따라서 이제 제 아무리 이제 예를 들어서 인디밴드가 아, 이번에는, 이번에 우리 노래가 잘 돼서 지난번보다 스트리밍 건수가 한 세 배 정도 늘었더라. 어, 되게 좋아. 근데 문제는 어, 하필 그, 그 달에 뭐, 모 아이돌 그룹이 어, 막 컴백을 했네? 이제 걔네들한테, 게다가 이제 뭐, 이제 요즘 저희가 지난번에 다뤘듯이 그 총공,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고깃집에서 이제 그 알 다뤘, 음원 사재기 다뤘을 때 이제 그 총공에 대한 얘기를 했었거든요.
네.
총공이 뭐냐면은 이제 아이돌 팬덤이 이제 그 자기가 미는 가수를 올려주려고 이제 스트리밍이랑 뭐 이런 걸 막 하는 거예요.
음. 예. 음, 음, 음. 예.
그런 건데,
예, 그러니까 막 그 새벽에 그냥 켜놓고 자고 하는 그런 거 말씀하시는 거죠?
예, 근데 이제 그 당, 이제 그 할 때 문제가 됐던 게 뭐냐면은, 어, 지니가 그, 이메일 확인을 안 해요. 그래서 그냥 무작위 이메일 주소로도 계정을 만들 수가 있었어요.
음.
그래서 이걸 이용해서 한 아이돌 팬덤이 이렇게 무작위로 이제 계정을 생성해서 스트리밍을 동시에 돌려라 라는 그걸 한 거예요. 그 지침을 내린 거예요.
지령?
총공, 총공 지침에.
예.
그래서 막 그때 이제 그 실제 그 이메일을 쓰던 다른 이제 딴 사람이 갑자기 이메일로 자기가 지니에 가입을 했대요. 나는 가입을 안 했는데.
음.
<laughs> 그리고 누군가의 노래를 계속 다운받았더래.
음.
<laughs> 그래서 하여튼 그런 식의 이제, 그러니까 차, 여기서 이제 네이버 바이브에서 얘기하는 차트 조작이 그 얘기인 것 같아요.
음.
그 얘기예요.
음.
그래서 물론 이제 그 외에도 음원 사재기라는 그 이제 그 자체 문제도 있었고요. 그래서 어, 그러니까 네이버 바이브가 주장하는 건 이거예요. 옛날 이거는 이제 근데 사실 이러한 정상 방식이 사실 우리나라의 문제만의 문제는 아니고 제가 보니까 애플 뮤직이나 스포티파이 같은 이제 해외 서비스도 비슷한 방식으로 분배를 해요. 그래서 예, 정산이, 정산이 그런 식으로 된대요.
정산이 되나 보네요. 예.
제가 이거를, 이거를 다 뒤져봤어요. 이거를 한번 알아본다고. 그래서 그랬는데, 그래서 이제 이러한 이제 뭐 인디 아티스트나 아니면 이제 이런 쪽 업계 쪽에서 나오는 말이 이러지 말고 그냥 그, 그 각각의 사용자별로 분석을 하자.
음.
이렇게 전체로 보지 말고, 전체로 보지 않으면은 그 이 차트별로 이제 티어를 이제 차트 순으로 티어를 나눌 일은 없지 않느냐.
음, 음, 음. 그러니까 사실 뭐 각각의 사용자 분석 말고 그냥 티어 나누지 말고 재생수만 가지고 정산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다른 게 있나?
그렇죠.
음,
예, 그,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희가 이게 이거의 문제가 뭐냐면은 일단 저는 이, 이 티어라는 게 있는 게 옛날에 얼핏 듣기는 했었거든요.
예,
얼핏 듣긴 했었는데 이거를 생각을 안 하고 있다가 갑자기 바이브, 네이버 바이브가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니까 굉장히 당황스러운 거예요. <laughs> 이게 뭔 소리지? 그러니까 그래서 한 삼십 분 막 사십오 분은 검색한 끝에 이제 그렇게 이제 머릿속으로 정리가 되는데, 머릿속으로 정리가 되고 이제 머릿속으로 정리가 되면 뭐를 해야 되죠? 트윗을 해야죠. 트위터에다가 이제 다 해놨고 하여튼 그랬는데 사실 그러니까 네이버가 제안하는 게 그거예요. 그러니까 각각의 이런 수익 배분 방식을 전체 풀에서 뽑을 게 아니라 각각의 사용자 풀에서 뽑아서 이제 이 각각의 사용자가 더 이제 들은 거대로 어, 배분을 하자.
음,
그냥 딱 그 퍼센티지대로만. 물론 뭐 당연히 네이버도 똑같이 삼십오 퍼센트인지 뭐 얼마인지는 가져가겠죠. 자기네들도 서비스 굴려야 되니까.
예, 그건 당연히 가져가야 되는 거고, 예.
예. 그러니까 그 방식을 바꾸자라는 게 이 네이버 바이브의 이제 요지예요.
음, 좋은 그건 것 같네.
근데
예, 예,
좋은 취지죠. 네, 좋은 취지예요. 네, 굉장히 좋은 취지인데 저는 이게 일단은 첫 번째로 어 이건 마케팅 팀이 심각하게 잘못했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일단은 이 광고, 이런 광고를 본 사람이 광고를 보는 것만으로도 이해가 된 게 아니라 삼십 분을 검색을 했잖아.
<laughs>
<laughs> 삼십 분을 검색을 했대. 그러니까 이거는 마케팅 쪽에서 제대로 되게 이게 문제가 뭐냐면 이게 제가 이거 보셨나요? 제가 이제 그 에피소드 노트도 올려놨는데 이게 한번 읽어보세요.
예,
되게 애매해요. 차, 이게 텍스트가 광고 이제 이 카피들이 되게 애매하게 적어놨어요.
네네,
그러니까 이 문제가 이제 아까 핵심이 되는 부분 제가 읽어드렸는데 뭐 예를 들어서 뭐 내가 내는 이용료의 일부, 일부 아니 어쨌든 대부분을 내가 듣지 않은 음악의 아티스트에게 나눠주고 있어요. 이게 뭔 소린데?
예. <laughs>
내가 들은 음악의 아니 인기 순서대로 수익을 가져가요. 근데 이것만 보면, 보면은 사실 솔직히 뭐 당연히 그런 거 아니냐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문제가 없어 보이죠. 예, 인기 순서대로 가져가는 게 맞죠.
예, 그렇죠.
예.
이게 여기서 이제 까먹고 얘기를 안 한 거는 그 차트별로 티어가 있다. 순위별로.
예, 그게 제일 중요한 거죠, 사실.
그거를, 그것 때문에 이제 그게 되는 건데 얘네들 그 얘기 얘기 안 해요.
예.
그러니까 이게 처음에 봤을 때 이게 대체 뭔 소리야. <laughs> 그래서 삼십 분을 검색한 거가 문제고, 그래요. 취지는 좋아요. 취지가 굉장히 좋아요. 근데 좀 아이러니긴 해요. 사실 네이, 네이버가 메인으로 돈 버는 게 뭐예요?
<laughs> 차트를 갖고 돈을 벌잖아요. 그, 그럼 이제 시-, 네이버 실검이라고.
음, 음.
똑같은, 그러니까 다른, 이제 다른 사업 방, 이제 다른 분야지만 거의 비슷한 방식의 사업 방식을 취한단 말이죠. 이런 다른 스트리밍, 다른 스트리밍 서비스를 한다는 방식에. 그래서 이게 무슨 잔인한, 잔인한 아이러니인가 싶더라고요, 솔직히.
이거 뭐 이런 거는 사실 글로벌 기업들이 다 그런 것 같아요. 특히 이제 애플도 보면 이제 본인들이 이제 약한 부분은 오픈 소스의 커뮤니티에 굉장히
의존을 많이 하는데.
유, 유, 유하고, 예. 근데 반대로 이제 또 본인들의 강점은 이제 또 오픈 소스 커뮤니티의 방향이랑 또 철저히 반대로 가고 뭐 이런 거 보면 그냥 뭐 어쩔 수 없죠. 그거는 본인들의 강점이니까 그게. 예.
네. 뭐 저희가 그때 얘기했지만 그 페이스타임이 오픈 소스 한다 그랬다가 철회했던 거는 어 그건 잡스가 잡스가 그냥 질러놓은 거라서였던 걸로 밝혀졌었죠 그때.
<laughs> 예.
왜냐하면 그 우리는 그러니까 개발했을 때 우리 이거 오픈 소스 할 생각이 전혀 없, 없는 상태에서 이제 개, 이걸 했는데 그 잡스가 이제 그거 이제 그 더블유더블유디씨 며칠 전에 그 페이스타임 보는데 아, 우리 이거 오픈 소스 합시다.
음, 음, 음.
그래서 개, 엔지니어 그거 보고 What? <laughs>
예, 그러니까 오픈 소스로 하려면 처음부터 잘 해야 돼요. 그러니까 오픈 소스를 할 거를, 예, 할 거를 생각해서 잘 만들어야 되는데, 예.
그게 전혀 준비가 안 돼 있으니까. 그래서 그래서 잡스가 근데 이제 잡스가 세상을 떠나고 나서 결국에 흐지부지가 된 거죠. 결국. 뭐 하여튼 네 그건 그거고. 그래서 그래서 되게 이게 뭔가 이거 지금 되게 지금 잔인한 아이러니인가 이게 무슨 <laughs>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어 그리고 제가 또, 다, 또 다른 생각은 뭐였냐면은 근데 이 모든 홍보 다 좋아요. 취지도 좋고. 근데 만약에 건당 배분, 배분액이 만약에 그 뭐 멜론의 그 가장 낮은 티어보다도 배분액이 낮다 이러면 말짱 꽝이에요.
아, 그렇죠. 예.
<laughs> 이게 무슨 의미야 그게. <laughs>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좀 확실하지 않은 부분이 부분이 좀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근데 그거는 어, 지금 잠깐 생각하기로는 어차피 전체 총 파이가 같으면 어차피 그 네이버가 떼가는 파이가 똑같다고 하면, 아 그게 많으면 이제 끝나는 거, 그게 많으면 이제 얘기가 달라지는 건데 네이버가 떼가는 파이가 똑같다고 하면 어 그러니까 티어가 기존에 낮은 사람한테는 더 많이 돌아갈 것 같긴 한데요.
네, 그렇죠, 그렇죠. 음.
일단은 지금 당장 생각해 본 바로는.
네. 네.
예.
아, 그 호로이님이 지금 어 텍스트, 왜 이걸 문자로 보내셨는지 모르겠지만 아직도 아직도 화장실에 계신가 봐요. 어, 에세이를 썼는데 그 에세이를 이해시키기 위해 또 그만한 길이의 에세이를 써야 한다면 그 에세이는 망한 에세이다. 네, <laughs> 맞는 말이에요. <laughs> 맞는 말이에요. <laughs> 예. 어, 약간 그, 저, 그, 퀀텀 사태랑 되게 비슷한 거죠.
음.
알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죠. 어, 여기, 그래서 저, 아, 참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어, 이게 취지는 정말 좋은 것 같은데 광고를 하려면 좀 지-, 제대로, 제대로 좀 하는 게 좋지 않아요?
네.
제 생각에는 이거 광고하는 사람들도 이게 뭔 소린가 싶었었던 것 같아요.
음. 어, 이걸 어떻게 설명하지? 예.
그러니까 모든 워딩이 되게 이제 이런 카피가 굉장히 애-, 다가 애매모호하게 설명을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좀 약간 그런 생각이 드는 것 같고, 네, 그렇네요.
음.